1980년대 말 브리티시 항공의 한 부서는 컴퓨터 시대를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었다. 이 부서의 직원 대다수는 이 변화를 위협으로 인식했다. 브리티시 항공은 컴퓨터를 도입하면서 직원의 반발에 어떻게 대처했을까? 이 회사는 그냥 무시하기 작전을 펼 수도 있었을 것이다. 예컨대 계속 불평하는 사람은 해고한다고 위협하면서 말이다. 그러나 그렇게 하지 않았다. 그들은 사무실 한편에 컴퓨터를 설치해두고 직원들에게 와서 한번 살펴보라고 했다. 그러자 다들 각종 기능과 편리함에 놀라움을 금치 못했다. 그리고 컴퓨터를 좀 더 빨리 도입하면 안 되느냐고 건의하기 시작했다. 두려움은 사람들을 잠시 행동하게 만들 뿐이지만 욕망은 그 변화를 오랫동안 이어갈 수 있게 해준다. 사람들이 진정으로 뭔가를 갈망하면 그것을 얻기 위해 자발적으로 필요한 일을 찾아서 한다. 그리고 그런 행동을 계속할 것이다. 그러므로 상황 전환 전략의 성패는 얼마나 사람들의 마음을 얻고 욕망을 자극하느냐에 달려있다.